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어, 여러분, 한여름이요, 암 치료하기 정말 좋은 계절입니다. 이 한여름이요, 우리 암 환자들이 그렇게 원하시는 해독작용 있잖아요. 해독을 하기에 정말 절호의 기회의 계절입니다. 어, 왜 그러냐면 바로 땀 때문이에요. 땀. 땀이 정말 많이 나잖아요. 한여름에 이 땀 배출을 통해서 정말 제대로 된 해독작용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내 몸의 체액의 구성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, 암 치료하기 정말 좋은 계절이 바로 이 한여름입니다. 그런데 우리 이제 땀 흘리는 거 이거 너무도 당연하게 여기잖아요. 그런데 우리 인간이요, 땀을 한꺼번에 얼마까지 흘릴 수 있냐면은 하루에 오 리터까지도 흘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인간만이 가진 특징이에요. 어떤 동물도 이렇게 많은 양의 땀을 한꺼번에 낼 수 없어요. 인간만이 하루에 한꺼번에 오 리터까지도 낼 수 있다. 이만큼 체온 조절을 위해 인간이 특화되어 있는 게 이 땀이거든요. 우리 축구 선수들 어, 떠올리면 쉽죠. 정말 물이 줄줄 나잖아요. 옷을 짜면은 어, 이렇게 많은 양의 땀을 흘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땀 배출을 통해서 내 몸의 체액을 바꿀 수 있는, 한여름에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도 땀 배출을 통해 해독작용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바로 여러분 여름입니다. 그러면요, 이 땀 배출이 우리가 보통 수분 섭취, 그러니까 그냥 물을 많이 마셔서도 해독작용 한다고 하잖아요. 이것과 어떻게 다른지 좀 알고 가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내 몸의 물에 대한 걸 좀 아셔야 돼요. 만약에 오십 킬로그램인 환자분이 계시다고 하면요, 이 오십 킬로그램 환자분의 육십 퍼센트의 몸무게, 그러면은 삼십 킬로그램이죠. 삼십 킬로그램이 바로 물이에요. 그러니까 사실 우리 인간은 물 자체예요. 근데 어떤 분들이 어, 나는 정말 물살이야 막 이런 분들 계시는데, 그분 아니어도 우리 대부분은 물살이에요. 물살. 그러니까 오십 킬로그램에 삼십 킬로그램가 물이다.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시죠? 혈액에는 도대체 그러면 얼마의 물이 있는 걸까? 우리가 보통 혈액 순환을 하고 있는 이 피, 피 속에 있는 이 물의 양은 얼마냐면요, 내 총 몸무게 한 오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오십 킬로그램 환자분인 경우에 이 점 오 킬로그램이 혈액에 있는 물입니다. 그런데 아까 제가 오십 킬로그램 중에 삼십 킬로그램가 물이다. 어, 근데 이 점 오 킬로그램가 혈액에 있으면 나머지 물, 어, 이십칠 점 오 킬로그램 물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죠, 여러분? 어디에 있냐면 바로 살에 있어요. 살. 세포들이 가지고 있고 세포와 세포 사이에 있는 물이고, 그 다음에 림프, 우리가 림프 순환한다고 하잖아요. 근데 이 림프에 있는 물, 이걸 다 합친 게 이십칠 점 오 킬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실제로 혈액에 있는 물보다 훨씬 더 많은 물들이 우리 세포가 내 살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살에 있는 이 물을 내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땀밖에 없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이 땀 배출을 통해서 우리가 내 몸의 체액, 어, 이 삼십 킬로그램에 해당되는 이 물을 한번 바꿀 수 있는 시간이 한여름이다.
어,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내가 하루에 오백 씨씨 땀을 흘리고 또 수분을 보충을 한다고 하면은 한 달이면은 어때요? 만약 하루도 안 빠지고 어떤 분이 땀 배출을 한다고 하면은 한 십오 리터 정도가 내 몸을 통해 배출이 되잖아요. 그럼 두 달이면은 삼십 리터, 그러니까 삼십 킬로그램의 물, 내 몸의 체액의 성분이 바뀔 수 있는 시간, 그게 바로 이 한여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이 한여름 동안 잘 계획하면요, 우리가 땀 배출을 통해서 제대로 된 해독작용, 정말 암치료 제대로 할 수 있는 계절이거든요. 제가 오늘은 이거, 이거 중요성, 이거 할 수 있다, 이거 말씀드리는 거고, 그래서 안전하게 우리 암 환자분들 해독작용 하셔야 되니까 제가 다음 시간에는 안전하게 땀 배출을 통해서 이 한여름에 제대로 해독작용 할 수 있는 방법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우리 한여름에요, 땀 많이 배출하고 꼭 암치료 합시다. 화이팅!